안녕하세요. 팝페라 테너 임형주입니다. 저는 음악을 하는 사람이라 목 관리를 굉장히 열심히 합니다. 날씨가 바뀌는 환절기엔 더 조심을 하는데요. 요즘 가장 신경을 쓰는 건 미세먼지입니다. 이게 정말 목 건강에 나쁜 영향을 주더라고요. 이런 미세먼지를 줄이는 방법이 없을까 고민을 하다가 요즘 제가 실천을 하게 된 게 하나 있습니다. 그건 바로 미세먼지가 심한 날에는 차량 이부제에 참여해서 대중교통을 이용하는 것인데요. 이 작은 노력이 공기를 맑게 바꿔준다니까 저도 열심히 실천하려고 합니다. 모두 함께 미소 짓는 세상 만들기 어렵지 않습니다. 여러분도 저와 함께 미소 하지 않으실래요?
오늘은 다 함께 미소해.